갈등 해결의 자세. 갈등 해결의 자세. 결혼 기간의 길고 짧음에 상관없이 거의 모든 부부는 당사자들 간의 갈등을 비롯한 자녀들과의 문제, 고부 간의 갈등, 경제적인 문제 등으로 크고 작은 갈등들을 일평생 겪으며 살아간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매우 가깝게 오랫동안 더불어 생활하기 때문이다. 이와 반대의 생활에서는 갈등 생길 일이 별로 없다. 나 스스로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갈등할 때가 많은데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더욱 그렇게 되는 것이다. 결혼 초기에 부부가 서로의 역할 분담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올바른 역할 수행이 이루어지면 갈등 해결에 많은 도움을 준다. 관계는 상승작용을 일으켜 더욱 활성화되고 윤택해진다. 그러나 갈등 발생 시 대처에 무관심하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대응하면 갈등의 폭이 깊어져서 언어적, 물리적 폭력, 이혼까지도 이를 수 있는 위험이 있다. 인내심 부족, 인격 미성숙, 자기방어적인 합리화, 서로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독선, 피로와 스트레스 등은 갈등 해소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요인들이다. 갈등을 성숙한 방법으로 풀려고 애쓰지 않고 자신이나 상대를 파괴하는 술이나 다른 폭력적 방법을 동원하면 상황은 더욱 나빠진다. 특히 결혼 초기에 서로 이해가 부족하면 사소한 문제까지 상대방에게 책임을 돌리며 원망하게 되어 관계가 불안해질 수 있다. 그러므로 미리부터 많은 상황에서 서로 생각이나 판단이 다를 수 있으므로 나를 버리지 않으면서도 상대를 배려해야 된다는 마음가짐을 단단히 해야 된다. 사랑을 기반으로 한 이해와 노력이 있을 때 부부싸움은 결국 칼로 물베기이다. 그러므로 원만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는 우선 부부간의 의견 차이나 갈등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 그 갈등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아보고 해결할 생각을 가져야 한다. 부부간의 여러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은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 이렇듯 건설적인 방향으로 갈등을 하나씩 해소할 때 오히려 부부 사이는 하나 되는 감동과 신선하고 생기 있는 자극을 받을 수 있다.